안녕하십니까, 케인입니다. 오늘 같이 가중평균 문제 풀어봅시다. 오늘 풀 문제는 평균값과 관찰값이 주어졌을 때 가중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일단 문제를 풀어보시죠. 문제 풀기 시작. 네, 한번 풀어보셨습니까? 문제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뭘까요? 가중평균을 풀 때 관찰값, 가중치, 평균 중 두 가지라도 주어져야 됩니다. 두 가지 중에, 아, 세 가지 중에 어떤 게 주어졌는지 한번 찾아보시겠어요? 네, 찾아보셨습니까? 아까 전에도 제가 말했다시피 관찰값과 평균값이 주어진 문제입니다. 관찰값과 평균값이 주어졌으니까 관찰값과 평균값이 주어졌으니까 거리비를 이용해서 가중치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이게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올라오는, 위에 올라오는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차례대로 이론부터 문제까지 차례대로 정리하고 있으니까 그 문제를, 그 이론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일단 이 문제는 평균이 나와 있고요. A, B 둘이 섞어보니까 평균이 이렇고 인원수가 이렇다. 평균, 평균 나와 있고요. 평균이 나와 있으니까 같은 차원인 관찰값이 나와 있네요. 관찰값, 관찰값 나와 있으니까 일단 구해봅시다. A, B를 이용해 볼게요. A, B. A, B 작은 거 여기 적고 큰 거 오른쪽에 적고 평균 오십이 점 오, 거리 십이 점 오, 칠 점 오, 이 점 오로 나누면 삼, 오. 거리비는 반대, 거리비가 반대가 아니라, 아, 거리비의 반대가 가중치 삼 대 오. 전체가 팔십 명인데 여기가 A죠. B. 전체가 팔십 명인데 팔 대 삼으로 나누니까 A는 삼십 명. 팔십 명 중에 삼십 명 가져갔으니까 오십 명. 끝났죠? 그럼 여기가 지금 일단 여기까지 구했어요. 그 다음에 C의 인원수를 구하려면 여기 나와 있죠? 백이십 명이 총 백이십 명인데 오십 명 빼면은 칠십 명. 네, 나와 있으니까 구했고. 그럼 합치면 백 명이죠? 인원수는 백 명. 평균은 구해볼까요?
사십 명, 사십 점, 구십 점. 그리고 삼십, 칠십. 십으로 나누면 삼 대 칠, 칠 대 삼. 사십에서 시작하고 전체 거리 구십에서 사십 빼면 오십. 오십을 십분의 칠로 나누니까 오, 칠, 팔십오, 삼, 삼, 칠에 이십, 오, 칠에 삼십오, 칠십오. 답은 백에 칠십오, 사 번. 쉽게 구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여러분, 이해 안 가시면은 꼭 반드시 재생 목록에 있는 가중평균 강의를 참고해 주세요. 그 강의를 들으시면 분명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. 네, 그 강의를 듣고도 이해가 안 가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, 동영상이 괜찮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